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커비 제인입니다. 오늘은 9월 28일자에 나왔던 시험을 살펴보실 거고요. 문제풀이 한 다음에 template 입으로 연습하고요. 그대로 계속 읽는 게 아니라 간단하게 또 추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보시고 내 걸로 완전히 만들어 가세요. Are you ready? Yes. 자, 파트 5 난이도 이랬습니다. LC를 쫙 들어보니까 감사합니다. 네, 난이도가 어렵지 않은 문제, 요거 내가 풀어봤던 문제구나. 신선하지 않은 기존에 계속 출제가 되었던 문제가 나왔었으나 이 문제였어요. 그 출판 이벤트를 할 건데 이벤트 당일날 책이 안 오게 생겼다. 배송이 지연됐다. 아유, 배송 지연 요거 내가 풀어봤지. 근데 답변을 하다 보면 자꾸 말이 꼬여. 그래서 풀다 보면 아, 이 문제 그냥 물리고 싶다. 너나 풀어보세요. 이렇게 던져버리고 싶은. 네. 결국에는 답변이 좀 조리 있게 안 나가는 문제였는데 그 이유는 뭐였냐면 여러분, 배송이 뭐가 늦어진다라면 뭐 기존에 나왔던 문제들은 어떤 물품을 대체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보상을 제공을 하거나, 근데 얘는 지금 책 자체를 대체를 할 수가 없죠. 그렇죠? 딱 그 책을 보고 오시는 거니까. 그렇다고 해서 아유 그러면은 그놈의 이벤트 그냥 하지 맙시다 이럴 수는 없었어요. 이미 이 이벤트 할 거라고 광고도 한 상태였고 마지막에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까 이렇게 끝난 게 아니라 이런 상황인데 고객을 어떻게 계속해서 만족시킬 수 있을까, 그러니까 상황은 이거고 만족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벤트 취소는 못해요. 그리고 물론 고객이 화났을 때는 우리가 막 퍼주는 해결책 offer compensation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미안하다고 그냥 막 퍼주기만 해? 그것도 아주 그 고득점 해결책이 아니겠죠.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여러분께서 지금 서점 사장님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우리 이벤트 한단 말이야. 근데 고객들이 뭐 그대라는 책을 지금 살라고 왔어요. 근데 그대라는 책이 뭐 4일 있다 온대. 죄송해요 고객님, 4일 있다 다시 오실래요? 그럼 얼마나 승질나요? 일단은 죄송한데 상황이 좀 이렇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주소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집으로 배송해드릴게요. 뭐 이런 것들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미안하니까 이제 퍼주는 거죠. 요 flow로 답변을 좀 풀어보실 거예요. 그래서 배송을 좀 해드릴게요. 이 부분을 잘 챙겨주셔야 되겠습니다. 여기만 챙기시면 뭔가 배송이 늦어졌을 때 돌려 쓰시기 참 편하실 거고, 요거 I죠? 쇼핑 아니고 shipping. 배송이라는 뜻이죠. Shipping services. Shipping services인데 거기다 돈 charge하면 안 되겠죠. 우리 잘못이니까 당연히 free, 무료여야 되겠죠.
그리고 고객님이 딱 왔는데 오자마자 책은 4일 있다 올 거니까요. 주소 대세요. 이것도 참으로 불쾌하죠. 그렇죠? 그래서 가능하지만 우리 어떤 flow를 부드럽게 만점 답변 만들기 위해서 이 상황에 대해서 솔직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무료로 배송 서비스까지 제공을 해볼 거예요. 자, 입으로 읽어볼게요. 여러분. 시작. First, I think we should explain about this situation honestly and offer free shipping services. Although those customers need to wait for a few days, at least they don't need to spend further time to have the copy on hand. 그쵸? 비록 며칠 기다려야 되긴 하지만 굳이 책을 사기 위해서 시간을 더 고객님들께서 낭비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이제 퍼주는 거죠. 퍼줄게요. 시작. Second, of course we need to offer compensation for their inconvenience, such as discount coupons or gift cards. In this way, we can keep them happy for sure. 분명히 고객 만족도를 유지할 수 있을 거야. 이 두 번째 해결책은 어렵지 않으실 거고요. 첫 번째 해결책이 좀 길다라면 어디를 생략하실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지금 무료 배송 서비스가 주이기 때문에 길다라면 이 and 앞부분을 좀 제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offer free shipping services. 그러면 하고 이 문장 빼셔도 바로 이어내셔도 말이 됩니다. 그러면 they don't need to spend further time to buy the book. 이런 식으로 네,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Part 6는요. 난이도가 어땠냐면 나는 진짜 열심히 하고 갔단 말이야. Part 6 그래 어렵다는 거 알고 열심히 하고 갔는데 문제 너 누구냐 너. 네, 이런 문제 나오기 있기 없기. 네. 문제 자체가 아주 새로운 문제는 아니었지만 몇 년 동안 보면 계속해서 꾸준히 나오는 문제인데 빈도 자체가 높지 않기 때문에 몇 문제 안 보고 가신 분들한테는 새로운 문제, 낯선 문제로 느껴지실 수 있었고 두 번째는 보셨더라도 이 문제 비슷한 거 보셨더라도 요거는 한글로도 답변하기가 쉽지 않은 문제였어요. 고로 난이도는 높았다. 네, 상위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유명한 배우의 성공에 있어서 더 중요한 거는 운입니까? 노력입니까? 네. 여러분, 이 비슷한 문제 봤을 때 이게 배우인지 스포츠 선수인지 거기에 집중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냥 인간의 성공에 있어서, 우리의 성공에 있어서 운이냐 아니면 내가 다부지게 노력하는 게 더 중요하냐, 말 그대로 luck 이란 단어로 나왔었는데요. 또 비슷한 옵션으로는 talent, 내가 타고난 재능, 재능 대비 노력 이렇게 비교하는 문제도 있으니까 나의 노력 대비 노력과 상관없이 우연하게 주어지는 것들 이렇게 잘 구분해 주시고 열심히 공부하고 왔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마음속으로 아유 당연히 운빨이 중요하지 이런 마음이 있더라도 이제 답변이 이쪽으로 좀 쏠려요. 왜냐하면 열심히 노력하면 실력이 늘 거야. 그럼 성공할 거야. 이런 맥락이 기본적으로 생각이 나기 때문에 그 wording을 노력적으로 좀 잘 챙겨보시고요.
기회가 왔으면 뭐해? 내가 만약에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아니면 그 기회를 붙잡을 수 없다라면, 실현시킬 수가 없다면 그 기회는 goodbye, 금방 나를 떠나가 버리겠죠. 아무짝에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졌을 때, 기회가 주어졌을 때 걔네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we need to try hard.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된다. 네, 그래서 actualize, 실현시키기 위해서 이 단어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구체화 문장 같이 읽으면서 보실 거예요. 일단 first부터 우리 같이 함께 입으로 시작. First, we need to work hard to actualize the random chances. Let me elaborate. 설명 좀 해볼까? We get opportunities because of luck. But we need to put lots of effort to take a full advantage of the given chance. Otherwise, nothing will happen. 그렇구나. 네. 주어진 기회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운이 있어야 기회를 얻을 수 있죠. 그치만 take a full advantage는 그 기회를 100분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열심히 빡세게 노력해야 된다. 그렇지 않다라면 nothing will happen. 그쵸? 운은 말 그대로 운이고 기회인 거잖아요. 이게 좀 많다라면 여기 쭉 빼시고 첫 문장, 마지막 문장 이으면 말이 되나 볼까요? 아, 실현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야 돼. Otherwise nothing will happen. 말이 되네요. 그쵸? 그래서 양 많다라면 이 가운데 부분을 샥 빼버리세요. 네. 두 문장만 하셔도 시험장에서 이 정도 답변하신 분들도 많지도 않았어요. 네, 거의 없었어요. 어려운 문제예요. 두 번째는 네, 그 실력 얘기 좀 해볼게요. 열심히 해야 실력이 늘고 그래야 성공을 할 수 있지 않겠냐. Second, hard working will make the actor a better performer. 네, 아유, 숨이 항상 차. 네. 얘는 꼭 공연자가 아니라 우리 일할 때 성과를 낸다 할 때 perform 이란 단어를 쓰니까 그냥 업무 관련 문제에서도 더 일 잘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표현 쓰실 때 make 아니면 a person will get, will become a better performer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쵸? 연습을 해야 실력이 느는 거잖아요. We all accept that practice makes perfect. So the actor needs to struggle and try persistently to make oneself more skilled and professional. Then of course, the actor is one step closer to the success. 네. 그렇죠. 열심히 노력을 해야 더 실력 있는 배우가 될 것이다. 연습해야 실력 는다는 거 우리 다 인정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 더 전문적인 실력이 있는 배우가 되기 위해서. 그렇다면 성공에 더 가까워지겠죠. 길어. <laughs> 네, 영어 너무 잘하신다라면 이것도 뭐 길지 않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제가 아까 다 줄여드릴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좀 지울게요.
네, 좀 짧게 줄이실 거라면 hard working will improve, 아주 간단하게 acting skills 이렇게요. 다른 직업이면 다른 스킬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Hard working will improve acting skills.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As a result, the actor is one step closer to the success. 아니면 the actor is more likely to 뭐 이런 표현도 가능하시겠죠. 그래서 양이 좀 많다라면 가운데 걸 과감히 빼셔도 이 문제는 어버버 하는 사람도 많지 않았다는 거. 네, 시험장이 후반부에 조용했고 한숨소리 들리고, 네, 이 A, B 다음에 요 철자도 많이 <laughs> 들렸기 때문에 네, 우리 좀 속상하게 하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문제 내가 안 만나리라는 법 없잖아요. 요거 잘 챙겨주시고, 네, 이제 하반기 그 자소서도 거의 끝물이죠. 아마 이제 뭐 면접 준비하시거나 소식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리라 생각이 들고, 근데 그거는 이제 졸업한 언니 오빠들이랑 4학년이신 분들 얘기고, 나는 아직 2학년일 수도 있고 3학년이실 수도 있잖아요. 그쵸? 1학년이실 수도 있고. 요새 토스를 되게 빡세게 공부하시는 분들 별로 없고, 아, 겨울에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지금부터 야금야금 파트 1, 4, 아우 괜찮아요. 그건 나중에 몰아서 하시면 돼. 파트 5랑 6를 지금부터 남들 쉴 때 나 혼자 빡시게 열심히 해놓는다면 나중에 내가 굉장히 기뻐할 만한 점수를 분명히 콕 찍으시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9월 28일 파트 5, 6 기출풀이였습니다. 목표 달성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